안녕하세요. 2월 17일 목요일 말들아의 정진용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와, 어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밖에 나갔다가 손과 귀가 어디 있는지 얼얼할 정도였어요. 게다가 오미크론 확진자도 정말 많아졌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확진돼서 자가격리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하나님께서 어디에서나 요셉과 함께 하셨듯이 오늘도 여러분의 있는 자리에서 임마누엘 되어주시길 바라는 마음 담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자, 출발! 오늘은 창세기 40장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왕의 감옥에 갇힌 상태로 끝이 났죠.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이 그 감옥에서도 형통하게 하는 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감옥에 바로에게 범죄한 술 맡은 자 그리고 떡 굽는 자가 갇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요셉은 그들을 수종들며 섬기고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바로의 신하들이 꿈을 꾸고 굉장히 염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은 그들에게 다가가서 어려움을 묻고 또 그들이 염려하던 꿈에 대한 해석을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에 대한 해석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술 맡은 자가 복직될 것 그리고 떡 맡은 자가 처형당할 것이라는 해석이 정확하게 이루어졌죠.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만약 당신이 잘 되시거든 자신을 생각하고 은혜를 베풀어서 바로에게 아뢰어 그 집에서 자기 좀 건져달라는 부탁을 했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어서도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었더라 하면서 창세기 40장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어려운 상황에 누군가를 돕거나 또 도움받은 기억이 있으십니까? 저는 그간 누군가를 도운 기억은 참 많았는데 최근엔 제가 도움을 받은 기억이 더 많아요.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재작년에 저희 쌍둥이 이든이 이래가 25주 만에 태어났잖아요. 여러 가지 아픈 곳이 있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미숙아 망막증 2기, 3기를 진단받아 두 아이 모두 눈 수술을 해야 했었어요. 그런데 수술 이틀 전날에 교회 권사님이 소천하셨고 코로나 중에 성심성의껏 장례를 집례하느라 아이들의 눈 수술 당일 아이들 수술실에 함께 가지 못했었습니다.
그때 저는 아이들의 수술은 의사가, 유족들의 장례는 목사가, 그리고 우리 부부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니 그저 기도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저희들의 사정을 들으신 이웃교회 중보기도팀 분들을 포함한 많은 분들이 그 시간에 중보기도를 해주고 계셨고, 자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이름 모를 어떤 권사님께서 제게 수백만 원의 수술비와 함께 중보하고 있음을 전달해 주셨어요. 그때 저를 도와주셨던 가지님 그리고 천사님, 이 말들아를 듣고 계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제가 인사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날 이후 수술하시거나 또 마음이 참 어려우신 분들을 찾아 열심히 돕고 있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도 가끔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 상황들이 생기죠. 그런데 그 모든 상황을 통해 하나님은 더 큰 은혜와 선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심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요셉은 감옥에서도 누군가의 수종을 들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범죄하였고 바로가 그들에게 노해서 이들이 옥에 갇히게 되었죠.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요, 이 바로의 신하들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바로의 눈에 찍혔나부터 해서 판단, 고정관념, 편견, 정죄 등의 생각을 할 수 있고, 혹여나 내가 그들과 가까이 했다가 불이익 받는 것 아닌가 싶어 사무적으로만 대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아침에 그들에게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셉은 묻습니다. 7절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더 쉽게 괜찮으세요? 얼굴이 좋지 않으신데 무슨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것은 요셉이 그 신하들을 진심으로 걱정하며 건네는 위로의 말이었어요. 요즘에 TV를 보면 온영 박사의 금쪽 같은 내 새끼, 금쪽 상담소, 힐링캠프 등 그런 모든 프로그램들이 한 사람의 감추어진 슬픔과 어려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근심의 빛에 대해 관심을 갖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심리, 상담, 인문학 강연 대부분이 사실은 누군가가 하고 싶었던 그 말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고 해석해주는 그런 것이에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카페에 가서 차 한 잔을 마시며 나누는 모든 이야기들 모두 근심의 빛에 대하여 이야기하시는 일일 거예요. 혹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제게 나누어 주실 수 있나요?
이 한마디를 건네면서 들어주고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그 안에서 힐링이 되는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소망을 담아 말씀을 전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바로 그곳이 힐링 캠프가 되고 그곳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천국이 되지 않을까요? 사실 요즘엔 작은 것을 책잡고 비난하기 바쁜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 넘어졌을 땐 자기가 아픈 것보다 누가 봤을까봐, 아니면 나를 넘어지게 만든 원인에 대해 분노하고 그저 빨리 그 상황을 넘어가려 하죠. 그런데 그렇게 넘어졌을 때 가장 필요한 말은 이것이에요. 괜찮으세요? 어머, 많이 아프지 않으세요? 여러분, 신기하게도 그렇게 진심으로 물어봐주는 사람 한 사람만 있다면 그 넘어짐은 오히려 너무나 고마운 추억과 인연이 되게 할 것이에요. 오늘 요셉이 자신의 어려움 중에도 서로의 근심의 빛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일로 그 감옥은 은혜의 나눔터가 되었겠죠. 여러분들도 어려움 가운데 누군가를 도왔음에도 불구하고 때로 그 사람이 나를 잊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도 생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두둥. 바로 우리 주님이시죠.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잊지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누군가가 나를 잊어 상한 마음이 있다면 그 또한 주님께서 들어주길 원하시고 말씀으로 위로하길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있는 자리에서 누군가의 근심의 빛을 소망의 빛으로 또 정의와 공의의 빛으로 비추는 사명을 감당하길 원하세요. 그러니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이 아직 그곳에 계신 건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잊지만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힘든 누군가를 도울 때에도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최고의 위로자 또 최고의 복음 증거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 누군가로부터 받은 도움 잊지 않고 갚아나가는 그런 요셉과 같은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